피겠지. 쑥 날아가지. 의자 왜 사? 쑥 날았어.
질라고?
어?
징그러워. 움직였어? 해서 먹으라 해라. 먹고 내일
그리고 거미줄 있어. 여기도 있었어.
어,
아, 여기 걸려있잖아. 누나, 나 스파이더맨이야. 너 뭐 있어?
그러니까 출연료도 안 주네.
수익이 생겨야지 주지.
헐, 이거밖에 없어, 고추장이?
응. 조금 나오면 되잖아. 대행 지금 샌드백 달더라. <laughs>
아, 진짜 댕이 오빠 칠라고.
어, 저, 저 복싱 아직 하잖아.
전화 먹어도 돼.
고추장.
아, 요즘도 체육관 다니나 아직도?
샌드백. 요즘은 잘 못 가고 이제 쑥 다니까 하는 것 같은데.
아, 코로나 때문에 못 다녔구나.
코로나 때문에 어, 못 다녔지.
원래 다녔는데.
샌드백 하나 더 샀던데.
음,
사무실에도 지방에 있거든.
음,
이제 사갖고 저 다가가서. 준아, 너 왜 이렇게 불안하노? 너무 끄트머리 놔뒀다. 의자를 조금 더 당기든지.
응.
이거 비빔밥 재료를 샀어?
음.
오, 손 타고 올라간다. 어, 날라갔다. 이쪽에 있다, 다시.
예.
누나.
너 자를 거 없어?
나뭇잎. 어, 떨어졌다. 보내주자.
응. 오, 날아간다.
딴 데로 옮겨주자.
나뭇잎이 싫은가 봐. 두 개도 안 들어갈 것 같아. 하나가 요 정도면.
나뭇잎 있는 쪽으로 옮겨줘야겠다. 여기 놔둬줄까?
응.
이제 얘들 진드기 돌아다녀서 좋은 거 아니야?
응.
응.
얘는 뭐 안 먹잖아.
응. 진딧물 먹어.
그러면은 저쪽에 여기 토마토에 놔둬주는 게 낫지 않아?
아, 토마토 송충이.
그니까.
통증이 못 됐어, 아직?
뗐어.
됐어.
내 떼서 저기 던져줬어. 아, 어. 아, 내 손에서 계속 안 떨어져. 여기 놔둬야 했는데. 싫어. 오이, 오이, 오이. 그치, 엄마 오이 입에 놔뒀어.
이렇게 하면 이제 안 풀려.
누나 무거워, 무거워서.
엄마 이거 봐.
응.
이것도 안 했어, 됐어.
나는 거 아니야? 완전 빵빵하게 해야 돼, 나는.
다시 여기 안으로 들어가. 아.
이거 좀 땡겨줄래? 당겨. 아니 좀 땡기라고 한 곳에서.
아, 잠깐만 일어나봐 너. 일어나봐.
제발 물 나와.
미안. 저리 좀 가줄래? 엄마 영상 찍어줄게. 야, 너 귀에.
이거 하지 마.
아, 진짜 있어 여기. 아!
너의 실체.
아니 아니.
야, 넘어진다 너. 내려가. 나 한 번만 혼자
너 그거 하다가 오늘 머리 하나 깰 것 같은데 그거.
아, 주원아 누나.
나 짜증나.
어, 주원이 티랑 쇼파랑.
아, 야.
올라가면 아빠 이거 커피 산 거 있거든?
응.
그거 좀 갖고 올래?
오카페란가 뭔가 이거?
응.
그거 남은 거 아니면 새 거?
새거. 하나 있었어?
엄마 누워볼래?
음.
다시 해보자. 그죠?
아 아파. 아니 아. 아!
막 그거를 마사토라 그래?
응.
나 사투 아니야?
응.
어, 닌 나와야지.
오 분 오 분. 오 분. 아이씨.
여보, 노란색 용품.
알아, 맞아.
응. 아니 길게 뛸 수가 있어서 이쪽에서 하나. 원해?
응.
아, 근데 이렇게
오케이 가자. 오케이 yes. 아 누나 누나 아, 아 누나 아, 아. 어. 누나 불편하거든 좀 나와줄래?
응?
어 됐다. 아.
어머니 드실래요?
네, 입에 넣어주세요.
싫은데요? 싫은데요? 아빠 또 모델로 나오고 있어.
나 다 올리는 거 알지?
어, 흙물이 나왔네.
응.
고양이 소리 나는데 방금?
그쵸.
아닌가? 저 소리 아니야?
음. 새소리 같단 말.
그런가?
누가 옮겨 심을래?
누나.
응.
포기랑 가지 두 포기.
고추 이거 두 개 여기 안 놔두고?
두 개 옮기식. 엄청 큰다, 고추도.
쟤들이 너무 빡빡해. 쟤들.
입어봤다.
엄마, 엄마 호랑이 같아.
음.
오, 엄청 빨갛다.
음. 근데 얘가 잘 안 자라. 얘가 키우기가 어려운가 봐.
근데 너무 안쪽에 있어가지고 얘가 너무 못 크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얘는 먹을 때 키우기 좀 어려운 것 같아.
얘 이 가지들을 남겨놔?
초, 어.
K 이렇게?
응. 됐어, 됐어.
여기는?
아니야, 그건
이 정도면 좀 일단 뭐 솎아줬으면 가지 뭐 잘못 심었구나.
우리가 나와.
깊게 심어서.
여기 가지 두 개만 심어.
고추도 옮기려고.
고추는 아직 안 옮겨도 된다. 아직.
옮겨라. 옮긴 김에.
지금? 왜?
응, 두 개. 꽉 차면 예쁘잖아, 화분이.
어, 엄마.
이렇게 식물이 딱 했었을 때 뿌리를 맞지?
엄마 딸이 그거야.
지가 흙을 딱 갖고 와서 이렇게 딱 심겨야 되는데, 저 케일인가 쟤는 뿌리만 자꾸 피뿌더라.
흙은 팔백이야.
응,
쟤또 크는데 한참 걸릴 것 같아.
아, 왜 하필 이거야?
<laughs> 또 있어.
또 뭐 심어? 아, 또 흙 많이 따라 나오네. 많이 컸다.
응,
그렇게 뿌리를 확 지가 싹 가지고 나와야 되는데, 흙하고.
응,
그래야 옮겨 심어도 잘 크는데.
어, 아니.
제일 잘 크는 것 같다. 어?
응,
처음부터.
너 아니고.
다시 넣어보라.
너. 물 줘야 되지 여기에.
응.
됐나? 너무 붙었나?
팔 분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시원하다, 지금.
잠깐만. 됐다. 내일도 좀 쉬어야겠네, 계속 여기는.
음, 매일 줘야 될 것 같아, 있는 동안. 요,
무슨 소리고? 어디, 어디 물 줘?
아, 누가
물은 먹겠지, 충분히.
음, 음.
아!
아니, 난 청소를 했잖아.
그럼 무슨 상관이야? 그럼 별도지.
누나 청소해.
아까 누나가 청소를 해야지.
뭐 이제 이거 민트 따먹어도 되지 않아?
응.
엄청 커졌네 이거.
다음에 사이다 사서 모히또 만들어 먹어보자.
진짜? 어, 맞네.
토마스 열렸어?
어. 하나 딱 한 개 열렸네. 왜 옆으로 크지? 꺾였나?
아, 쟤 너무 많이 날려.
응. 내가 탄다. 이거 좀 저 끝으로 다 더해.
이거 쟤 있잖아.
어.
쟤 더러워졌어 많이.
그러니까 목욕을 비 맞아서 그럴 거야, 언니. 토마토.
따먹었어.
응, 지 잘 굽더라. 어.
고추도 원래 열리는 거야.